자, 문제로 들어가서요. 원점 0,0, A 6,2, B 마이 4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있다. 직선 OAB점 P래요. 직선 OA. 선분이 아니라 직선이니까 이렇게 뻗어가는 것 중에서 어딘가에 P가 있다는 얘기고요. 자, 그리고 OB. OB면은 직선 OB. 이것도 직선 OB거든? 그럼 직선 OB니까 이렇게 뻗어가겠죠? 자, 여기 어딘가에 뭐가 있다? Q가 있다. 이렇게 PQ를 잡아줄 거예요. 선분이 아니라 직선이기 때문에 연장선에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하여튼 P랑 Q를 잡을 건데, 그러면 다음 조건으로 P는 1사분면에 있대요. 아하, 이 P는 1사분면에 있어야 되고요. P는 1사분면에 살 것. Q는 2사분면에 살았으면 좋겠대요. Q는 2사분면에. 그러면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네요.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P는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고 Q는, 자, P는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고 1사분면에 있고 그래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문제에서 P를 잡을 때 어떻게 잡냐면 P는 삼각형 OAB의 절반이래요. 삼각형 OAB. 원래 우리 주인공 삼각형 OAB가 있잖아요. 근데 OAB가 지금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해봐. OAB. P는 이 위에 어딘가 있는 거고요. 이 라인 어딘가에 있어야 되죠. 근데 그 OAB 넓이의 절반이 OBP. 그럼 O랑 B는 결정이 났고 P만 잡으면 되는데 이 넓이의 절반이 되게끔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 중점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말이 되죠. OBP의 넓이는 정말 삼각형 OAP의 2분의 1이다 라고 잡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P는 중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를 여기 잡아야 정말 OAB, OBP, OPB의 넓이가 OAB의 절반이 될 수 있을 것 같죠? 네, 그럼 P의 좌표도 구할 수 있는데 P의 좌표는요. 여긴 0, 0이니까 0, 0과 6, 2의 중간 3, 1이 되는 거죠. P의 좌표는 구했고요. 자, 그런데 이제 Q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OPB 넓이가 정해져 있잖아요. OPB는 이건데요. 이거. 자, 이건데 이 넓이의 1.5배로 만들어주래요. 누구를요? OPQ. OPQ를 잡아주는데, 그럼 OP라고 하는 거는 OP가 되는데 Q를 어떻게 잡아야 1.5배로 잡을 수 있는가 라고 했어요. 지금 이 노란색 빗금 친 거보다는 1.5배가 되셔야 되거든요. 따라서 얘를 두 칸으로 나눈 다음에 요 한 칸만큼을 더 나아가셔서 여기에다가 Q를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 하늘색 삼각형 넓이가 노란색 삼각형 넓이의 1.5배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Q의 좌표는 요 OB 길이의 절반보다 좀 더 나아가서 한 칸을 더 나아가라 라고 해서 Q를 잡아주시면 되는 거고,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거는 PQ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거든요. 그러니까 P하고 Q의 좌표를 알면 되는 거죠. 자, 이제 Q의 좌표를 구해보려고 하는데 이 Q의 좌표는 그럼 뭐냐 하면 O로부터 B로부터 몇 대 몇 내분점일까요? O로부터는 3만큼 떨어져 있어야 되고 B로부터는 1만큼 떨어져 있어야 되겠거든요. 그래서 3대1 외분점이 되겠습니다. 자, 3대1 외분점이다. 누가? Q가. 그러면은 그때 A로부터인가요? O로부터인가? 3이 되는 건 O로부터죠. O로부터 3이고요. 저기 있는 B로부터, B는 마이 콤마 4로부터 외분점이 돼야 되거든요. 외분점이니까 두 개를 빼시고요. 몇 대 몇, 몇 대 몇 빼고 X의 이야기니까 마육과 빵, 마육과 빵을 더해주시고 또, 원래는 빼는 거죠. 여기서는 뭐 값은 상관이 없겠지만 그래도 또 신중하게 해야 되니까 얘는 빼는 거고요. 12에서 빵을 또 뺍니다. 뺐더니 정답은 2분의 마육이니까 마3이고요. 그리고 2분의 12니까 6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3,6이라는 거 알았거든요. 아, Q너는 마3,6이다. 그래서 P좌표도 알았고 Q좌표도 안 거예요. 그러면 두 개를 지나는 직선방정식을 세울 수 있는 거죠. Q는 마3,6, P는 3,1. 마3,6, 3,1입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요? 마3,6, 3,1 두 점을 지나는 직방을 구하면 되는데 우선 기울기는 6 증가할 때 5 감소해요. 그래서 기울기는 6분의 마오입니다. 6분의 마오. 그리고 한 점을 3mm 선택하지 뭐. 그럼 식이 y-y바는 6분의 마이너스 5, x-3이다. 전부 6배 해주시고요. 6y-6은 마이너스 5 뿌려. 더하기 15다 해서 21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숫자는 상수항은 오른쪽으로 5x 더하기 6y는 21이다. 고로 m은 5고요. n은 6이네요. 두 개를 더하래요. 정답은 11이 되겠습니다. 1번이에요.